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중국 난리가 났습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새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된 것과 관련해 경고를 하고 나섰으며, 또한 중국의 최고의 연구자의 발표에 한마디로 중국의 지금 여러 에스엔에스에서는 충격적인 대패닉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실험실 유출설의 중심에 있는 중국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새로운 바이러스 질병 발병 우려가 매우 크다라고 경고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내에 있는 에스엔에스에서는 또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나라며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의 우한 연구소 신흥, 신흥 감염병 센터장인 스정리 박사와 연구팀은 최근 논문에서 세계는 코로나 십구와 유사한 또 다른 질병에 대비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우한 연구소 신흥 감염병 센터장 스정리 박사팀은 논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과거에 질병을 유발했다면 미래의 발병을 초래할 위험성이 매우 크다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천삼 년 중국과 홍콩을 중심으로 세계적으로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간 사스, 사스와 코로나 십구 모두, 모두 유발한 바이러스입니다. 스 박사 연구팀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십 종의 인간 전염 위험을 평가한 결과 절반인 이십 종의 전염 위험이 매우 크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이 중 여섯 종은 이미 인간을 감염시키는 질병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추가로 세 종이 질병을 유발하거나 다른 동물들을 감염시킨다는 증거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질병이 출현할 것이 거의 확실하며 이는 또다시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경고했습니다. 해당 연구는 인구, 유전적 다양성, 숙주종, 인수, 공통전염병의 과거 병력 등 바이러스의 특성에 대한 분석에 기반을 했습니다.
스 박사 연구팀은 또한 박쥐, 설치류 같은 자연 숙주나 낙타, 사양 고양이, 돼지, 천산갑 등 잠재적 중간 숙주 등 병원균의 중요한 숙주들을 확인했고 이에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분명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논문은 지난 칠월 영어 학술지 신흥 미생물 감염에 발표가 됐지만 이달 들어서야 중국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기 시작했으며 중국인들이 이 소식을 접하고 충격적인 반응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논문이 중국어로 쓰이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제로 코로나 정책을 갑자기 폐기한 후 코로나 십구에서 벗어나려는 중국 당국의 바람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엔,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사실상 이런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경고에 대해 중국 공산당이 막은 것 아니냐라는 충격적인 반응들이 계속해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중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한 과학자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이따금 다른 공중보건학자들과의 사적인 대화에서 중국, 우리는 위도적이, 위도적이든 아니든 중국 당국이 코로나 십구를 경시하고 있음을 알게 됐고 일부 도시는 감염 자료 발표를 중단해 버렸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 과학자는 중국 사회 전체가 팬데믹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 앞을 보려는 것 같고 그건 이해할 만하다라면서도 그러나 코로나 십구 발병으로부터 얻어야 하는 교훈과 미래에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부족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스 박사 팀의 연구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전처럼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그러나 많은 중국 바이러스 학자가 스 박사 연구의 민감성을 의식해 그에 대해 논평하기를 꺼렸다라고 밝혔습니다. 스 박사는 중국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의 권위자이며 이천이 년 발생한 사스가 박쥐에서 기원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논문을 발표해 박쥐 여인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는 코로나 십구 이후 특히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애초 코로나 십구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중국 우한의 화난 수산물 시장에서 퍼진 것으로 알려졌으나 일각에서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진원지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관련 연구를 주도한 스 박사는 코로나 십구 기원의 열쇠를 풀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는 에볼라 바이러스 등 치명적인 병균을 연구할 수 있는 중국 내의 유일한 생물안전 사급 실험실을 갖추고 있으며 코로나 십구의 진원지로 지목됐던 우한 화난 수산시장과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연구소에서 인공적으로 합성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유출돼 확산됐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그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 지금 스 박사가 밝히는 핵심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그전에도 방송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중국 공산당 계속해서 이런 질병이 나타나는 것은 공산당에 대한 저주다. 그래서 이 파룬궁 창시자인 리홍주 선생이 중국 공산당이 망해야 저런 중국의 저 벌, 저런 질병이 없어진다라고 강조했죠. 그러면서 리홍주 선생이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저런 중국의 여러 자연재해, 질병, 이것은 공산당에 대한 하늘의 벌이라고 강조했죠. 어찌됐든 중국의 이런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실태가 이제 터져 나왔으니 이 각 나라별로 또 대처를 해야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